할렐루야. 아, 또 이 새벽을 깨고 나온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축복하고 또 우리 특별 새벽 샘터 기도회 한 주간 동안 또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영을 깨우고 다시 주님 앞에서 살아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특별 샘터 기도회 때에는 우리 기드온에 대한 말씀을 좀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드온, 기드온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또 딱 떠오르는 생각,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 기드온에 대해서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어릴 때, 어릴 때 너무 많이 듣고 잘 알고 있는, 그래서 기드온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삼백용사. 여러분들 다 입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기드온과 삼백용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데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나 잘 모르고 있는 사람이 또 기드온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이 기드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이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셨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다시 기드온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기드온이 등장을 할 때는 어떤 상황이었느냐? 이스라엘이 미디안에게 고난을 받고 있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기드온이 삼백 용사를 데리고 나와서 싸웠다, 이겼다. 그때 여러분 아시죠? 그 기드온이 가지고 나갔던 전쟁 무기가 있었습니다. 뭐예요, 여러분? 기드온과 삼백 용사 가지고 나갔던 전쟁 용사, 뭐 칼, 창, 방패 이런 거 아니었습니다. 어떤 거였어요? 나팔, 항아리, 또 횃불, 이것을 들고 나가서 적군이 몇 명이었느냐? 미디안군 십삼만 오천 명. 십삼만 오천 명을 삼백 용사가 이기는, 정말 야 정말 기드온 대단하다 대단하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근데 정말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진짜 쓰신 거냐? 이번 특새를 통해서 여러분은 이 사실을 좀 잘 깨닫는 말씀의 시간이 되셔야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가 그 기드온을 잘 알기 위해서는 사사기를 좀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 좀 아세요? 사사기는 이런 말씀이죠. 구약에 보면 여호수아서가 나옵니다. 여호수아서는 여러분 어떤 때예요? 우리가 한번 여호수아서 주일 말씀으로 다루었는데 여호수아서는 어떤 때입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어요. 광야를 거쳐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그 말씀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땅을 얻게 되어지는, 그게 이제 여호수아서의 말씀이었잖아요. 근데 여호수아가 죽습니다.
우리를 이끌었던 여호수아, 우리의 땅을 차지하면서 싸움에 앞장섰던 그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두려워하고 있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여호수아가 죽고 첫 번째 왕이 세워집니다. 첫 번째 왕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누구예요? 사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사울 사이에 간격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첫 번째 왕이 세워지기 때까지의 그 간격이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년 되어지는 시간의 간격이 있는데 그 시간의 간격의 말씀이 어디다? 사사기. 여호수아가 죽고 사울 왕이 되기 그 사이까지의 시간, 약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년 동안의 기록이 바로 사사기의 말씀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또 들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수요 예배 때에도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다루었었어요. 이 사사기의 말씀에서 보시면 사사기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핵심으로 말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 아니 분명히 이스라엘에는 왕이 있는데 출애굽을 시킨 왕이 있고 광야에서 이끌었던 왕이 있고 또 가, 가나안 땅을 주시고 그 땅을 정복해 하신 그 왕이 있는데 분명히 이스라엘에게는 왕이 있는데 그 왕이 누구예요? 진짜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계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이제 왕으로 더 이상 모시지 않고 죄를 짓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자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멀리 가는데 다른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자꾸 하게 돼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십니다. 징계를 내리시니까 또 힘이 들어요. 힘이 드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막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둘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냥 내버려둘 것 같아요. 니네 잘못하고 죄졌는데 좀 혼 좀 나라. 내버려둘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또 누구를 보내? 사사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해주는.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서를 읽으면 계속 똑같은 사이클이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범죄를 짓고 징계를 받으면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평화를 내리는, 다시요. 범죄를 하고 징계를 받으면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평화가 오는 이런 계속된 사이클이 사사기에서 계속 나옵니다. 이런 사이클이 계속 나와요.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그 의도 속에 무엇이에요? 너희가 징계받고 힘든 거 왜 그런 줄 아니? 너희 죄가 있어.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하나님이 구원한다 라고 계속해서 사사를 보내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러니 너희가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에 누구를 부르짖어야 돼? 누구를 찾아야 돼? 누구를 정말 바라봐야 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분이 누구야? 사사가 아니라는 거죠. 사사를 보내신 하나님을 보라. 자꾸 하나님은 이거를 이스라엘 사람들 계속 알려주시고 그러고 계신 상황인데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깨닫지 못하는, 그 중에 등장했던 한 사람이 바로 기드온입니다. 그런 사사기의 사이클 중에 나타났던 사사 중에 한 명이 바로 기드온이에요. 그러니까 기드온 때 누가 괴롭혔다고요, 여러분? 미디안이 괴롭히고 있었어요. 칠 년 동안, 아니 칠 년 동안 이렇게 괴롭히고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논밭에 씨를 뿌립니다. 그러면은 이 미디안과 아말렉이 올라와서 먹을 것을 싹쓸이해 가요. 짐승들도 잡아갑니다. 아니 도대체 먹을 게 없어요. 가축도 잡아가니까 뭐 농사를 제대로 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여러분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이렇게 얘기해요. 아, 너무 힘드니까. 아니 먹을 것도 없고 또 뭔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으니까 이 이스라엘이 미디안에서 너무 힘이 드니까 하나님께 막 부르짖는, 부르짖었다 부르짖었다라고 두 번이나 그렇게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 근데 이때 누가 등장한다고요? 기드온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기드온이 어떠한 상태였느냐. 오늘 말씀 여러분과 우리가 육 장 처음부터 쫙 읽었어야 되는데 너무 말씀이 길어서 제가 십일 절에서 십육 절만 읽었어요. 그런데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불렀을 때 어디에 있었느냐? 이 기드온이 밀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밀타작. 성경에 보면 여러분 이 밀타작은 어디서 하느냐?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성경에 보면 타작마당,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사실 밀타작은요, 타작마당에서 해야 됩니다. 넓은 공터에서 바람이 부는 데에서 밀타작을 해야 돼요. 아마 아시는 분도 있을 때 우리 옛날에 여러분 키질 하는 거죠. 키질. 키질을 쫙 하면은, 쫙 하면 쭉정이는 날아가고 밀은 쭉 떨어지는 그 키질을 하는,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 넓은 공터에서 또 바람이 부는 곳에서 그렇게 밀타작을 해야 돼요. 그런데 기드온은 어디서 밀타작을 하고 있었느냐? 포도주 집 틀에서, 포도주를 짜는 틀에서 그 밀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여러분 이 포도주 짜는 틀은 어디에 있었느냐? 보통 집의 곳간 같은데, 보통 이 창고 같은데, 그런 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디안은 어떤 상황이냐? 밀타작을 하고 있는데 무서운 거예요. 뭐가 무서워요? 미디안이 찾아와서 내가 지금 밀타작가 있는 것을 다 빼앗아갈 거라고 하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서 아무도 모르는 집 한 구석에, 맨 구석에 들어가서 창고 같은 데 들어가서 거기서는 사실은 밀타작이 잘 되지 않는데 그 창고 같은 데 숨어가지고 밀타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 그게 바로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임하세요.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아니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지금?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뭐라고 부르시느냐? 큰 용사로 부르십니다. 아니 큰 용사. 여러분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포도주 즙 짜는 곳에서 밀타작을 하고 있는 그 기드온, 미디안이 무서워서 숨어서 밀타작을 하고 있는 그 미, 기드온, 하나도 큰 용사로 보이지를 않는데, 아니 여러분 큰 용사라고 하면 전쟁도 좀 하고 사람들을 막 이끌어가면서 용기 있게 막 사람들을 데리고 전쟁에 나가면서 막 그런 모습을 보여준 사람에게 큰 용사라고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그런 모습. 누가 봐도 이 기드온은요, 겁쟁이 같아요. 누가 봐도 지금 쫄아가지고 그 집 한 구석에 숨어있는 그런 모습이 하나도 용기도 없어 보이고 자신감도 없어 보이는 그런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큰 용사라고. 아니 왜? 아니 그렇게 보이지 않는 그 사람에게 왜? 이상하잖아요. 하나도 그렇게 보이지를 않는데. 기드온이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큰 용사라고 불렀어요. 우린 보통 어떻게, 아, 아멘. 제가 진짜 하나님 용사로 그럼 쓰임 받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 말씀 십삼 절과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드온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상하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한다면, 아니 우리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게 말이 됩니까? 미디안이 우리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나도 좀 보세요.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가 지금 무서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이 곳간 창고 같은 데 숨어서 밀태작하고 있는 이런 나를, 아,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내가 연약한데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나 학벌도 없고 나는 배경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나 같은 자를 큰 용사라고 부르시다니요. 이렇게 지금 기드온이 하나님께 반문을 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니 기드온을 제가 보는데 이 기드온의 모습에서 좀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아니, 기드온을 보는데 기드온의 모습에서 좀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니, 저는 그 학교 다닐 때 정말 대단한 게 하나도 없던 사람이었거든요. 학교에서 저는 전교 일 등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학교 다닐 때 저는 전교 일 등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 또 운동도 막 엄청 잘해가지고 뭐, 뭐 학교 대표로 나가거나 이런 적도 없었어요. 저보다 훨씬 공부 잘하고 또 운동 잘하고 인기 많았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또 뭐 전교 회장 같은 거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한샘교회 올 때도 저는 그랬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 아니세요. 저희 친척 중에 목사님 한 분도 없습니다. 저는 한샘교회 올 때 그 어떤 학벌도 뭐 대단한 미국의 뭐 학위를 가지고 그렇게 오지도 저는 않았어요. 저는 뭐 머리가 엄청 좋았느냐? 그것도 아니고 저는 너무나 평범한 한 사람. 그러나 종종 이런 말은 들었습니다. 아, 저에게 주위 사람들이 당신은 좀 목사님이 되면 좋겠다. 아니, 목사님이 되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때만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아, 아니, 제가 무슨 목사님을 합니까? 그 목사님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저 같은 자가 무슨, 저 같은 사람이, 아, 저같이 부족하고 저같이 가진 것이 없고 저같이 머리도 좋지 않은 제가 무슨 목사님이, 아니, 제가 어떻게 목사님이 됩니까? 라고 그렇게 핑계를 대던 제가, 제가 가끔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요. 제가 그렇게 핑계댔던 제가 한 교회 담임 목사라, 아니, 한샘교회 담임 목사라니, 이런 생각을 제가 가끔씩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도 이런 사람들이 참 많이 여러분 나옵니다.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어부였어요. 그냥 저 변방에서 물고기 잡던 아무것도 없었던, 뭐 학벌도 없고 가진 능력도 없고 대단한 집 사람들도 아니었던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찾아가서 부르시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니 원래 이 제자들은 고기를 잡는 어부였는데 예수님이 찾아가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사람 낚는 어부. 너희는 앞으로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거야. 더 이상 고기 잡는 거 아니고 너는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거야 라고 그렇게 제자들을 부르세요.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앞으로 너희들은 어떤 사람들이 될 거야 라고 말씀에 우리는 익히 알고 있잖아요. 앞으로 너희는 성령 충만을 받게 되어질 거야. 그리고 사도가 될 거야. 그리고 베드로에게는 큰 사명을 주시면서 교회의 반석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모세를 부를 때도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모세가 몇 살에 부름받았습니까? 팔십 세에 부름받았어요. 그리고 모세가 부름받을 때 기드온 같은 이야기를 똑같이 합니다. 하나님, 저는요, 제가 뭔데 제가 바로에게 가겠습니다. 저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차라리 다른 사람을 좀 보내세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이 모세예요. 그러니 아니 사십 년 전에 하나님, 제가 좀 뭔가 잘할 수 있고 제가 왕자였을 때 힘이 있을 때 그렇게 사용하시죠. 지금 저에게는 두려움만 있고 아무것도 없고 약한, 나이도 팔십이 돼서 지금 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저를 왜 쓰십니까? 라고 마치 기드온과 같은 이야기를 모세가 했는데 그 모세를 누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다윗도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까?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어떤 상태였어요? 다윗 아무도 몰랐습니다. 저 변방에서 그냥 양을 치던 그냥 어린 목동, 그냥 고등학생 정도 되어지는 그 정도에 밖에 나이가 안 되는 그런 사람이었던 다윗을 골리앗 앞에 세워가지고 하나님께 일을 보이시는. 제가 사사기 말씀 또 기드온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목사인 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아니 제자들만 예수님이 부르셨습니까? 베드로만, 다윗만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말씀 듣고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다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연약해서 하나님도 제대로 알지 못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가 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잘한 것도 없고 특별한 것도 없고 높은 학력이나 높은 뭐 지위나 많은 재산이나 든든한 뒷배경도 없는 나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내가 죄인이었을 때 부르셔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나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나를 여전히 함께 해주시면서 너희는 제자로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까지 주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기드온과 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겁도 많고 용기도 부족하고 너무나 부족한 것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는 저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큰 용사라고. 아, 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큰 용사라고. 아니요, 하나님, 저 무섭습니다. 저는 작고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나 너무 겁쟁이고 나는 아직도 세상에 너무 작아 보이고 별로 용기도 없는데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나를 믿고 가라는 거예요. 미디안과 같은 세상에 큰 용사로 그곳에 가면 내가 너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고 내가 너를 제자로 삼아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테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가라는 거죠. 때로는 세상이 미디안과 같이 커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큰 용사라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나는 나를 그렇게 보고 있지 않은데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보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큰 용사가 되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듣고 기드온과 같이 힘을 내는, 다시 용기를 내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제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